안녕하세요. 원광보건대학교 치위생과 여러분. 어, 저는 치과위생사이자 어, 치의학 박사이자 연구원이자 그리고 현재는 강동대학교와 한양여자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유현주입니다. 어, 아무래도 수업의 포커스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음, 삼 년제는 국가고시 위주의 수업이라면 사 년제는 삼 년제에서 들을 수 없는 그 교환 과목이라든지 기초 과목들, 그리고 특강이라든지 여러 체험의 기회도 많이 제공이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물론 국가고시도 중요하지만 치과위생사로서 갖춰야 할 직업적 사명의식이라든지 혹은 치과위생사로서 단순히 치과 업무가 아닌 더 큰 꿈을 꿀 수 있는 기회의 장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기회의 수혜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실 삼 년제와 사 년제 모두 학교에서 추구하는 방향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어디가 더 좋다, 나쁘다 절대 평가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거 한 가지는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의 차이가 주는 시간적이라든지 학업적 여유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컨텐츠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저는 대학원에 처음 입학할 때 그렇게 어려운 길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던 것 같은데, 만약에 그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길일 거라는 걸 알고, 어, 힘든 길일 거라는 걸 알았더라면 그 어린 마음에는 시작하는 것 자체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히 하게 되는데요. 어, 제가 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편입을 하고 사 학년 수업 중에 의대 교수님께서 수업을 해주시는 과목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과목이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재밌고 흥미롭고 그렇기보다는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어려웠고, 어, 모르겠고 아무리 책을 봐-, 보고 교수님 수업을 들어도 이해가 안 가고 이랬던 부분들이 많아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교수님 방으로 직접 찾아가서 굉장히 질문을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어, 몰라서 정말 궁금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보면 교수님을 굉장히 귀찮게 해드렸던 거죠. 근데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그랬던 저의 모습이, 음, 굉장히 학업에 대한 열정이 있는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수님 추천으로 사 학년, 사 학년 여름방학 때 어, 전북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 구강병리학교실, 제가 석박사 과정을 한 교실인데요. 어, 그 실험실로, 어, 실습 혹은 견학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에 대한 기회를 얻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실험실에 제가 가게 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실험을 배우고 그리고 선배들이 실험하는 것을 observation을 하고 이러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 실험 기법들 하나하나 배우고 공부하고 그리고 선배들을 지켜보고 선배들이 나오는 결과를 제가 보고 그걸 발표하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저의 미래를 그려보고 이러면서 아, 내가 치과 위생, 치과 위생사로서 병원에서만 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실험이라든지 연구 그리고 논문 쓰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구나. 굉장히 멋질 것 같다. 그리고 어쩌면 치과위생사 선배들이 가지 않은 길을 내가 개척해낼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막연한 열정이 그때부터 생기기 시작했고 그런 뭔가, 어, 기대감과, 어, 설레임으로 대학원에 입학을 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듭니다. 음. 박사과정 때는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오히려 석사과정 때는 그 진로에 대한 고민을 딱히 하지 않았던 게 석사과정을 마치면 저는 당연히 박사과정까지 어, 진행을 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석사과정을 마치고 나서 내가 무얼 하지에 대한 그런 고민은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만약에 거기서 제가 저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만 향해 달려나갔어요 라는 이제 대답을 한다면 굉장히 교과서적인 대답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전 그렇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수도 없이 어, 그 박사과정 때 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시간을 어, 가졌던 것 같은데, 어, 뭐 이런 고민이겠죠. 이 길이 맞나? 음, 그리고 뭐 나는 치과 위생사인데 어, 뭔가 새로운 길을 개척해내고 싶다라는 포부로 어, 이 학위를 시작하긴 했는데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박사 졸업을 하고 나면 난 무엇을 해야 되지? 이러면서 끊임없는 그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시기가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했던 시기였고, 이런 시기를 여러분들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런 수많은 질문들을 저에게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뭔가 속 시원하고 뚜렷한 그런 정답은 아니지만 그 안에서 하나하나 그 답을 알아가는 길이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사실 저는 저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면서 아직도 그 길을 찾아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사실 제가 박사학위 동안 했던 현실적인 진로에 대한 고민은 크게 두 가지였어요. 어, 첫 번째로는 어, 석사, 박사 중에 배우고 익힌 이 연구를 어, 계속 공부하면서 연구하면서 연구자로 남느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제가 배운 이 지식을 활용을 해서 음, 치위생과 후배들한테 뭐 기초 연구라든지 이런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교육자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하느냐, 그러니까 연구자로 내가 계속 있느냐, 교육자로서 이제 내가 발전을 해 나가느냐, 이제 이 고민을 끊임없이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지나고 나니 결국에는 저는 이 두 가지를 대, 다 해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자꾸 내가 그 둘 중에 한 가지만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어, 고민을 너무 많이 했었기 때문에 혼란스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어, 인생에 실패는 없다. 경험만 있을 뿐. 어, 이 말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데, 제가 했던 모든 경험들은 제 인생을 그려나가는데 다 밑거름, 다 밑그림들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는 지금, 음, 치위생과 친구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저의 또 연구 경험을 활용해서 나중에 또 다른 무언가를 제가 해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본인에게 질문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들이 분명 여러분의 인생 그림에 탄탄한 밑그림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전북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 구강병리학교실에서 석박사 학위를 졸업을 했습니다. 어, 저는 그 구강병에 관련돼 있는 연구를 했지만 그 안에서도 가장 제가 연구를 심도 있게 한 거는 구강암, 음, 구강암을 연구를 했었는데요. 어, 첫째로는 그 구강암 세포에서 천연 물질인 천연 항암제의 분자표적에 관한 연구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강암 세포의 항암 기전 중에서도 apoptosis라는 세포자살사 기전에 대한 심층 연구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어, 그러니까 구강암에 대해서, 한, 구강암의 항암 기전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쉬울 텐데, 어, 저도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는 대학생 때 수업 후에 교수님한테 매번 질문을 드리러 갈 정도로 그 기초학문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이 부족했었고, 어, 실험과 관련돼 있는 경험도 그때 사 학년 여름방학 때 이 실험실에서 그 견학을 하기 전까지는 전혀 그런 실험 경험도 없었고, 근데 정말 좋은 교수님과 그 선배님들을 만나서 제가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 자세하게 배-, 가르쳐 주셨고 제가 그거를 되게 열심히 배웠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선배님들 중에서는 이렇게 치위생과 출신 선배님들은 저희 교실에는 없었고 제가 처음이었고, 어, 생명공학이나 뭐 분자생물학 이런 전공자들이 거의 대부분이셨어서 어, 그 선배님들은 이미 학부 때부터 뭐 실험 수업을 듣고 그런 기초학문, 뭐 분자생물학이라든지 뭐 생물학이라든지 뭐 면역학이라든지 등등의 그런 기초학문들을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런 기초 지식이 어느 정도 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배울 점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하지만 이제 저는 그 선배님들과는 다른 시작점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배 이상의 노력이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게 굳이 제가 들어갔던 그 교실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이 연구실뿐만이 아니라 어느 병원이든 어디에 가서든 어, 어느 곳에서나 그렇게 노력을 필요로 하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의 배움의 자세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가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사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대학이라는 공간에서 접하는 그 전공 과목이라든지 치위생과 관련돼 있는 전공 과목들이 굉장히 낯선 실습 과목들도 많으시잖아요. 근데 게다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특별히 굉장히 아주 특별한 오래오래 기억될 만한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를 보내고 계시잖아요. 늘 새롭고 짜릿하죠. 요즘 매일매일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배움의 자세에 따라서 그 성장의 척도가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이 낯설고 어설프고 뭐 이렇게 뭔가 정리가 되지 않았던 이 상황 속에서도 그 여러분들의 그 배 이상의 노력을 하면서 그 배움의 자세를 어, 올바르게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이 상황 속에서도 내 것을 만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한국원자력의학원에 무언가를 계획하고 어, 목표를 하면서 하고 갔다기보다는 굉장히 그냥 자연스러웠던 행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박사과정을 졸업을 하면서 좋은 기회로 여러 대학 그 치위생학과에서 외래교수로 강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기회가 제가 박사과정 때 연구자로서 남느냐, 교육자로서 남느냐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세-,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에게 주어졌던 기회가. 그래서 저는 임상과 강의를 병행하면서 이렇게 경험을 쌓아가면 좋겠다라는 판단 아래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그렇게 임상과 강의를 꾸준히 병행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그 연구에 대한 갈급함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임상 경험이 제가 뭐 십 년 차, 이십 년 차 선배님들처럼 풍부하진 않지만 학생들에게 임상적 지식을 전달할 수 있을 만큼의 그 임상 경력이 어느 정도 쌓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내가 치과 위생사로서 남들보다는 조금 다르고 특별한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제가 연구했던 분자생물학 연구 관련돼 있는, 어, 그런 부분을 제가 전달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연구를 어떻게 다시 진행을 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던 중에 제가 거처를 서울로 옮기게 됐었어요. 그때 당시. 그래서, 어, 거처를 서울로 옮기게 되면서 한국원자력의학원이라는 국가공공기관 연구소에서 박사후 연구원으로 근무를 하게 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한국원자력의학원은 그 방사선의학적 이용으로 암치료법 개발이라든지 암치료 효율 향상을 위해서 원자력병원과 함께 그 의학연구소가 함께 존재를 하고 있는 공공기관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한국원자력의학원에서 박사후 연구원으로, 어, 난치성 종양 표적치료 관련돼 있는 연구랑 그리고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알파핵종 표적치료를 위한 그런 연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뭐 기초 연구뿐만이 아니라 뭐 병원, 병원이랑 협업을 하면서 임상 실용화 부분에도 힘쓸 수 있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 또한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실질적으로 그런 그 연구소에서 했던 일들을 말씀을 드리면, 어, 앞서 말씀드렸던 주제의 그 연구 과제가 저에게 맡겨져요. 맡겨지면 그 주제에 따른 뭐 실험이나 연구를, 어, 제가 기획을 하게 되고 진행을 하게 돼요. 그럼 이를 기반으로 해서 논문을 쓰거나 그걸 가지고 세미나 발표라든지 뭐 국내외 학회에도 참가하는 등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그 과제를 수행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쩌면 치위생과 출신으로 생소한 분야에 도전을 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연구소에서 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대학원 시절에 구강암을 연구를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 구강암을 연구했기 때문에 그 암이라는 그 공통분모를 가지고 원자력의학원에서도 암세포를 활용한 연구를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거였죠. 그래서 이를 계기로 제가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어, 이런 다양한 연구 활동 경험을 통해서 이 치위생 학문의 발전 방향을 더 넓은 시각으로 제공하면서 교육할 수 있는 교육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치과위생사로서 직업적 사명감과 자긍심을 가지고 연구에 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대학에서 공부할 때랑 비교를 해, 비교를 해보면 현재 치과위생사의 진출 분야는 굉장히 다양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치과위생사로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 중에서도 연구 분야를 선택을 한 거겠죠. 음, 제가 아무래도 지금은 학교에서 치위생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 보니 어, 연구자로서 가장 큰 이- 의미이자 목적은 선생으로서 혹은 어, 먼저 연구자의 길을 걸어간 치과위생사 선배로서 저와 같이 연구자의 길을 선택한 후배가 저처럼 뭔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인도자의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더 나아가면 어, 아직 다소 미비한 치위생 실험 연구 분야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조그마한 힘을 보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저보다 더 뛰어나시고 훌륭하신 연구 분야 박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시지만 부족하게나마 아직은 생각으로만 그리고 있는 훗날의 치위생 실험 연구 분야의 발전을 실천하기 위해서 후배들을 양성하고 탄탄한 밑그림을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치과위생사는 발전하고 도전하는 치과위생사입니다. 음, 치과위생사로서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지만 어느 분야에서든 우리가 대학교에서 배운 치과위생사로서의 지식이 전부가 아니라 임상이면 임상, 저처럼 뭐 연구면 연구, 그 외에도 무궁무진한 다양한 분야에서 치과위생사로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발전하고 도전하는 모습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발전과 도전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고 지금의 모습에 안주하지 않고 작은 부분들부터 긍정적인 모습으로 변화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인물은 언젠가 썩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치과위생사로서 현실에 안주하는 그런 고인물 치과위생사가 아니라 작은 부분들부터 발전하고 또 도전해 나가면서 치과위생사로서의 직업적 사명의식을 갖춘 좋은 치과위생사로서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음, 어려웠던 길이었던 것도 맞고, 어, 도전하고 노력했던 것도 어느 정도 맞지만 무언가를 이뤄냈다고 표현하기엔 아직 너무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서 어, 이 질문이 다소 부담스러운데요. 아직 저는 잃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이 과정 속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믿음인 것 같아요. 어, 믿음이라는 단어가 그 주체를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서 참 달라질 수 있는 말이지만 전 그랬던 것 같아요. 나의 가능성을 얼마나 믿는지, 내가 끝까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는지, 그리고 지금 비록 어둡고 캄캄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언젠간 빛나는 그날이 있음을 믿는지. 근데 그런데 그 빛나는 날이 단순히 뭐 사회의 기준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 내 자신이 당당하고 떳떳한 결과를 가져오는 그날을 빛나는 날이라고 믿는지, 이 믿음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지난날을 되돌아보면 정말 어려웠던 시간도 많았고 수많은 노력을 했었고 또 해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까지 다양하게 도전을 했었지만 그 도전의 결과가 다 긍정적이지만도 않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앞서 말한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도 차근차근 하나하나 이뤄내는 과정을 지내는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질문을 보고 문득 한 십 년, 십여 년 전에, 어, 제가 치위생학과에 입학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들어왔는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원광보건대학교 치위생과에 입학하게 되셨나요? 어, 여러 꿈과 희망을 가지고 들어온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냥 뭐 수능 점수 맞춰서 그냥 입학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 치위생과 취업 잘 된다니까 한번 가보자 하고 들어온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마음들이 공존을 할 것 같은데, 저는, 어, 대학에 처음 입학할 때 저의 직업적 꿈과는 별개로 막연한 꿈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전문적인 저의 달란트를 가지고 의료소외 지역에 어려운 분들을 돕고 싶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하면서 입학을 했던 것 같은데요. 어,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그 생각을 실천하면서 국내외 치과의료 봉사에 참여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치과위생사로서 꿀 수 있는 다양한 꿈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어떻게 보면 막연하고 뭐 허황돼 보일 수도 있는 꿈들이 하나하나 이뤄져 나갈 때 그 성취감은, 성취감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내 자신을 약간 사랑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참 부러운 것 중에 하나는 그 임지나 교수님 수업을 통해서 치과위생사로서의 다양한 분야에 계시는 이런 선배님들의 인터뷰를 듣고 여러분들이 단순히 국가고시를 합격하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어, 치과위생사로서 다양한 꿈을 꾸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밑거름을 그리는 시작의 발판을 교수님께서 마련을 해주신 것 같아서 저도 만약에 치위생과 일 학년 때 이런 수업을 들었더라면 나의 꿈은 또 어떻게 그려졌을까라는 상상을 잠깐 해보기도 했습니다. 밑그림을 꼼꼼하게 잘 그려놓으면 색칠하는 과정이 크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꿈을 꾸시고 그 꿈을 그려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